한 17kg 정도 빼셨는데 그분이 얘기하신 다이어트 하면서 술 마실 때 꼭 지킨 4가지 원칙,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육아한다고 스트레스 받아서 저녁에 맥주 한잔 하는 게 낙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다이어트 약 먹으면서 술 먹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경우들도 많고요. 안녕하세요. 하준이 하윤이 아빠 매일백세한의원 송원장입니다. 다이어트 약 먹으면서 술 먹어도 되냐고 환자분들께서 좀 민망해 하시면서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다이어트 하는데 술 먹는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육아 안 하는 사람들은 이걸 이해를 잘 못해요. 애기 재우고 맥주 한잔 하는 거 사실 그게 낙인데, 저도 술을 많이 먹진 않는데 생각나는 날이 있어요. 그리고 진짜 유독 힘든 날이 있긴 있습니다. 빵이랑 과자는 포기해도 술은 사실 절대 포기 못한다고 하시는 환자분이 계세요. 한 17kg 정도 빼셨는데 그분이 얘기하신 다이어트 하면서 술 마실 때 꼭 지킨 4가지 원칙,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술은 딱 두 가지로 정할 거예요. 소주 마실 거면 제로칼로리 소주, 맥주 마실 거면 그냥 맥주 한 캔 정도. 우리가 소주 하면 살 안 찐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들어있는 감미료 같은 것도 많고요. 칼로리가 생각보다 되게 높습니다. 마셔야 된다면 제로 소주 딱 한 병, 그리고 맥주 마실 거면 일반 캔 맥주 하나, 요만큼 큰 거 말고 요 정도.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절대 이틀 연속 마시지 않는다. 결국에는 잉여 칼로리가 지방으로 저장되면서 살이 찌는 건데 많이 먹었다고 살로 바로 가진 않거든요. 하루 이틀 있다가 지방으로 넘어가는 거라 절대 이틀 연속 마시진 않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술 먹고 다음날은 16시간 간헐적 단식하기. 간헐적 단식 끝나고 다음 식단에는 탄수화물 최소화하기. 사실 이건 어렵지 않아요. 다이어트 약 먹으면 배는 안 고플 거니까. 물 많이 드시고요. 다음날 점심에 샐러드나 국밥 같은 거 드시는데 밥은 빼고 먹고 뭐 돼지국밥 이런 거 같은 거 드시고요. 마지막으로 안주는 딱 두 가지로 고정하셨다고 해요. 술 먹으면서 살찌는 건 다 안주 때문이거든요. 안주는 무조건 살 안 찌는 거, 국물만 먹거나 밀가루 튀김, 고기 이런 거 드시지 말고요. 소주 마실 때는 오이랑만 먹었고 맥주 마실 때는 자몽이랑만 드셨대요. 사실 다이어트 하면서 술 안 먹으면 제일 좋아요. 근데 사람이 진짜 살아야 되는 날이 있어요. 저도 요즘에 첫째가 새벽 5시만 되면 놀자고 달려와요. 그러면 둘째도 같이 깨고요. 육아를 새벽 5시부터 시작합니다. 진짜 오늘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다, 그런 날만 드시고요. 옛날에 못 입었던 이쁜 옷들 입으면서 오는 희열이 또 있거든요. 우리 이뻐질 거니까요. 두 번 마실 거 딱 한 번만 마시고 안주 먹을 거 오이랑 자몽 먹으면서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다이어트 약 자체는 간 수치 문제 전혀 걱정 없어요. 혹시나 간 수치가 걱정된다면 한의원 오세요. 간 수치 검사해드릴게요. 앞으로도 다이어트 도움되는 꿀팁들 많이 전달드릴 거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엄마들 위한 다이어트 한약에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엄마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